기마라스를 망고의 섬과 풍차의 섬으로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있는 그 리조트 말고 다른 리조트도 한번 가보는 중이에요. 저도 처음 오는 길이다 보니까 최대한 주변에 리조트가 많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리조트를 둘러봐야 어디가 좋고 나중에 또 올 수 있는 곳인지 이렇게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주변에 한번 리조트를 최대한 둘러보고 가볼 예정이에요. 저기 왼쪽에 있는 리조트는 뭐냐면 비치, 뭐야 이거, Vehicle Beach 리조트네요. 여기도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이게 지금 Vechicle Beach 리조트 앞인데요. 여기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저 리조트 근처 옆에서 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농구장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비치 리조트, Vechicle Beach 리조트 앞에 <laughs> 헐크도 있고, 이 모래맨, <laughs> 샌드맨도 이렇게 있네요. 앞에는 이게 좀 authentic한 장소이고, 여기서 아마 저기가 concierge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 사전에 제가 여기 영상 찍어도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여기가 깐틴이네. This is canteen?
Yes, sir.
As breakfast, right?
Yes.
여기서 이제 아침 breakfast를 먹는 곳이구나. 이렇게. 깐틴이 생각보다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깐틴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breakfast 먹는 곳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밖에 나가면 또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이게 또 수영장이 이렇게 있네요. 확실히 이제 private 리조트여서 여기 깔끔하게 잘 돼 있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 저희 야자수는 정말 죽인다 죽여. 야자수. 응? 야자수가 이렇게 있고, 여기 바닷가는 한번 볼게요. 뒤에는 수영장이 있는데 수영장 좀 이따 보기로 하고, 여기를 이렇게 바닷가 앞에다가 이렇게 막아놨구나. 오, 여기 배구하는 곳도 있어. 오, 배구, 비치 배구도 할 수 있고요. 바닷가 이렇게 앞에서 수영할 수 있게끔 해놓고, 지금은 이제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모래도 생각보다 괜찮네. 그 가드 있고, 카트리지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private한 수영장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수영할 수 있는 수영장도 있어서 이 private beach 리조트 형식으로 이렇게 잘 꾸며져 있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ottage도 이렇게 있고, 숙소는 조금 authentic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 현지 local 리조트라서 예, 막 그렇게 막 외국인이 와서 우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리조트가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있다라는 거, 여기는 Vechicle Beach 리조트라는 곳입니다. 오, 괜찮아, 괜찮아. 오, looks nice. 여기 있고. So you have also, you can stay here overnight. So where is the Ah, that area.
Over there, sir.
Okay. 아, 저기 저쪽에서 이렇게 머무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잠깐 가볼까요? 아기자기하게 생각보다 잘 꾸며놨어요. 그리고 저기 또 음식 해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래요? 여기는 이렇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공간도 딱 준비가 돼 있네. 이렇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되고 물도 나오고, 그리고 아, 이게 숙소인가 보다. 숙소는 지금 에어컨 숙소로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아, 이렇게 에어컨 숙소로. 아, 또 들어가 보지는 못하지만 일반적인 그냥 에어컨 숙소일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도 숙소가 저렇게 있고. 와, 여기 저거 보세요. 오, 와, 저렇게 뭘 해먹네요. 카트리지 숙소네, 여기도. 카트리지 숙소, 이렇게. 네, 카트리지 숙소. 대충 어느 정도 어떤 숙소인지 감이 잡히긴 합니다. 와, 진짜 이 현지인이 가는 숙소는 나름 또 정감이 있어요. 어? 예전에 다 필리핀 리조트는 다 이랬어요. 정말로. 대부분 다 이런 형식의 리조트가 많았는데 이게 계속 되다 보니까 또 좋아지고 건물도 올라가고 유명해지다 보면, 예, 또 좀 가격도 올라가고 local만의 또 장단점이 있거든요. 가격이 일단 싸잖아. <laughs> 그래서 여기 Vechicle Beach 리조트도 나름 한번 와서 한번 자볼 만한 곳이라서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Vechicle Beach 리조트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주 좋았어.
<clears throat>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자보고 싶은 마음도 있네요. 여기까지였습니다. 두 번째는 Vechicle Beach 리조트를 봤고요. 세 번째는 Windmill Beach 리조트를 갈 건데, 여기는 그 port랑 가깝게 있네요. 보니까 기마라스 port에서 바콜로드로 갈 수 있는 RoRo가 다니는 port가 있습니다. 여기 산 로렌조가 이제 여기서 바콜로드로 가는 RoRo가 있는 거죠. 네. 여기가 여기 근처 리조트가 가까워서 여기를 일단 와볼거요. 여기가 지금 RoRo가 운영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왔습니다. <laughs> 근데 왠지 느낌은 이렇고요. 느낌이 바콜로드로 가는 배가 안 다닐 것 같은 <laughs> 분위기는 뭐지? <laughs> 느낌이 그렇네요. <laughs> 아이, 그래 좋다. 응? 뭘 다니든 안 다니든 뭐 내가 무슨 상관 있겠어요. 다니면 좋은 거고 안 다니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laughs> 아휴, 어째 좋네요. 이런 port도 있고. 나중에 저 확실히 봐봐요. 지금 풍차가 되게 많죠. 예. 여기 한번 일단은 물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바콜로드로 가는 그 RoRo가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물어보고. 예. 그러니까 풍차 리조트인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거기가 저긴가 보다. 저기도 한번 가보긴 해봐야겠다. 물어보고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이 산 로렌조 port는 더 이상 운영을 안 한답니다. 예, <laughs> 운영을 안 한대요. 그래서 저기 그 기마라스 port로 가서 다시 배를 타라고 하네요. 산 로렌조 port는 운영을 안 하는 걸로, 예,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이제 리조트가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양식장인가 보네. 어? 이렇게 양식하는. 이쪽으로 쭉 가면 된다고 하는데, 아, 차를 갖고 올 걸 그랬나? <laughs> 괜히 걸어가네. 아, 씨. <laughs> 한 100m 정도 걸어왔는데요. 여기가 Windmill 리조트인 것 같아요. 보니까. 공사를 하네 보니까. Hello. 아, visit ako. <laughs> 대부분 다 리조트가 이제 그 코로나가 끝나고 그래서 이렇게 손님을 받기 위해 이게 공사를 다 하고 손님 맞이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저기는 아까 가본 port고, 여기는 또 이렇게 색다르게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리조트도 있네요. 오, 여기도 또 색다른 리조트인 것 같고.
여긴 수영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관리분께서 여기 <laughs> 이쪽에 관리분께서 그 방이 어떠냐고 보는데 이 방이 여기래요. 야야, 여기 방이 오, 생각보다 <laughs> 볼까요? 오, 괜찮네. 응? 보면 이렇게 방 간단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여느 숙소처럼 예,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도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샤워실도 있고요. 이렇게 히터기도 있고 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 오, 예쁘네. 야, 2500, 2500 페소. 오, it's nice view. <laughs> Nice view and then modern, modern, modern rooms. <laughs> 아, 여기는 이렇게 지금 이쪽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고 위층에도 이렇게 올라가서 잘 수 있는 어떤 그런 숙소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되게 여기도 모던하게 숙소 잘 만들고 있고, 추가로 여기는 지금 숙소를 additional 숙소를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와, very, very modern. <laughs> Thank you so much, ma'am. 아, that's a previous room. 아, 여기 손님 맞이를 하는가 봤네, 이렇게. 아, 와, this is authentic. 오, 여기, 오, 되게 멋있다. 여기도 한번 Can I join? 아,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여기 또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오, 그거 괜찮네. 와, nice. 여기도 룸도 되게 authentic하게 만들어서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와. 생각보다 괜찮네. 깔끔하게. 오, clean. 오, nice. 오, 깔끔하게 되게 잘 됐네요. 2500이면 나쁘지 않다. 그냥 와서 숙박 지내기는 되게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바닷가 보면서 수영하고 그냥 뭐 주변 이렇게 보면서. That also 2500. 오, nice, nice. <laughs> 오, 여기도 renovation이 끝나면 되게 깔끔하게 되게 예쁘게 되게 괜찮게 잘 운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와, the resort is nice. 저기도 커피 마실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저기 앞에 선착장 같은 것도 예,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여기도 생각보다 괜찮네요. 예, 그리고 여기는 깐틴이어가지고 깐틴에서 음료수도 사 먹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조식도 먹을 수 있고 그런 곳이겠죠? 음료수도 팔고 그러네요. 오, 괜찮네, 괜찮아. 오, nice, nice. 아, 좋습니다. 좋아요. 이 리조트에서 잠깐 이 로얄 한 잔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힐링, 정말 힐링할 수 있는 좋은 곳인 것 같네요. 맛있게 음료수 잘 먹고 저 아이돌도 <laughs> 콜라 두 개씩 사줬어요. <laughs> 여기 제가 local인 것 같지만 그냥 조용하게 시끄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해먹도 이렇게 있어. 해먹도 이렇게 있고 조용하게 그냥 정말 쉬다가 갈 수 있는 곳이라서 좋은 것 같고요. 좀 하나 아쉬운 거는 수영장이 없어. <laughs> 수영장만 있으면 아이들이랑 와서 이렇게 수영도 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야, 근데 여기, 멋있네, 여기. 쫙, 오, 바람 부는 거 봐. 완전 시원해. 오, 아, 이렇게 바람 부는 거 보니까 여기에 왜 풍차가 있는지 이해가 가네요. 야, 여기 체인 플래시네. 이렇게 딱. <laughs> 야, 여기 딱 앉아갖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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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왔고, <laughs> 아, 여기 선착장. 여기, 이야. 아, 여기 진짜 딱 앉아서 <laughs> 있으니까 좋다. <laughs> 여기 봐요. 이게 지금 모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오. <laughs> 나는 수영장 있는 것보다 이런 데가 나한테 맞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여기는 애들 데리고 오는 것보다 조용히 나 혼자 와서 커피 마시고 있다가는 그냥 하룻밤 아무 생각 없이 가서 그냥 멍 때릴 수 있는 곳, 딱 저한테 좋은 곳입니다. 지금 제 심정이 그래요. 그냥 이런 데 이렇게 있어서 여기 와갖고 커피 마시고 하룻밤 자고 조용히 있다가 멍 때리고 갈 수 있는 이런 곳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한테는 맞는 곳이네요. 이런 게. 막 그런 비싼 럭셔리 그런 리조트보다는 저한테는 이런 조용하고 한적하고 또 로컬식이고 사람도 없는 이런 곳이 저한테는 좋습니다. 풍요롭잖아요. 조용하니. 어우, 여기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있으면 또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 나를 위해서 모든 분들이 다 신경을 써줘요. <laughs> 뭔가 VIP 대접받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음식을 해도 빨리 나오고 뭘 해도 빨리 해줄 수 있고 <laughs> 그런 것이 저한테는 딱 좋은 어떤 항상 그런 게 좋더라고요, 저는. 예. 나를 위해서 대부분 다 신경 써주는. 사람들이 많으면 정신이 없어요. 막 시끄럽고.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그런 데는 좀 별로 가보고 싶지가 않아요. 야, Windmill View 리조트 조금 어설퍼 보였지만 계속 보니까 좋은 곳이네요. 여기도 한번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그 다음에 풍차도 있고 되게 괜찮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windmill은 여기까지. 빠빠잉. 근처에 이 풍차를 한번 가까이서 찍고 싶어가지고 와봤습니다. 와, 이게 엄청 크네요. 우와. <laughs> 아, 이렇게 풍차를 더 가까이 와서 보기는 처음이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데 빨리 돌지는 않네, 생각보다. 오, 엄청 크네, 엄청 커. 오호, 이야, 풍차 돈다. 멀뚱멀뚱 쳐다보는데, 와, 바람 막 부니까 막 움직이는 게, 우와, 우와. <laughs> 기마라스를 망고의 섬과 풍차의 섬으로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이 풍차 많은 거 보세요. 풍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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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차. <laughs> 그래서 망고의 섬 또는 풍차의 섬 기마라스입니다. 야후, 빠잉, 풍차. <laughs>